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보다는 온도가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그쵸? 조금 쌀쌀하지만 그래도 겨울이니까 겨울을 대비해서 많은 걸 지금 김장하시는 분도 계시고 겨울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어요. 옆구리도 시리실 거고요. 그렇지만 저는 하나도 안 시리답니다. 옆구리가 따뜻하답니다. 약오르시다고요? 아유, 그러시면 아니 되시죠. 꼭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번 겨울참에 옆구리 시리지 않게 따뜻한 겨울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시 한번 좋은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돼. 김재식 지음. 검은 고양이가 눈에 자꾸 띄어요. 저도 가끔씩은 고양이의 습성을 좀 알거든요. 어릴 적에 고양이를 저도 키웠어요. 우리 집에. 그 고양이 덕분에 우리 집이 정말 웃음꽃이 피었는데 참 이쁜 고양이였거든요. 근데 그 고양이 꼬리가 어떻게 해서 다쳤는지 휘어졌었어요. 꽤 인상이 깊었는데 처음 올 때부터가 그 꼬리가 끝에가 누가 이렇게 해버렸는지 아니면 다쳤는지 그게 기억이 나네요. 먼 오랜 옛날 이야기라서 벌써 땅속에서 흙이 되었을 거예요. 참 우리 가족이 동물로 인해서 참 그 가족들이 동물로 인해서 웃는 경우도 참 그렇잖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외로우시다면 가족들이 동물 하나를 키워보시면 어떠세요? 갑자기 저도 고양이를 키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안 돼요. 이제는 몽실이 하나로도 좋게요. 그럼 좋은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돼. 시작해 볼까요? 대충 사랑할 것. 너무 열심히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려놓아도 괜찮아. 사랑에 빠져 나다움을 잃지 마. 너무 이뻐요. 이런 그림.
포장지보다 알맹이가 중요해. 보여줄 게 없는 사람일수록 보여줘야 하는 이력서가 길다. 내세울 곳 없는 사람일수록 누군지도 모르는 아는 사람 자랑을 한다. 서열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자기 이름을 말할 때 어디 대표입니다 라고 말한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자기를 포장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의 자존감이 어떤지 알 수 있다. 중요한 건 포장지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본질이다. 게으른 게 아니라 지친 게야. 당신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지쳐있을지 모른다. 익숙하게 하던 일도 더뎌지고 즐겁게 하던 일도 재미가 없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다. 점점 무기력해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귀찮게 느껴지고 세상에 어떤 것도 즐겁지가 않다. 숨은 쉬고 있지만 힘겹게 잠든 밤, 아침이 오지 않기를 바라기도 한다. 당신은 게으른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아픈 것인지도 모른다. 열심히 노력한 것들에 대해 생각과 다른 결과에 지쳐 모든 게 의미 없다는 생각이 든다. 당신은 게으른 게 아니라 우울한 것인지도 모른다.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기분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혼자 길을 나서라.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라. 그 사람은 가까운 사람일 수도 처음 보는 낯선 사람일 수도 있다. 사람은 사람 때문에 우울해지기도 하지만 사람으로 치유받을 수 있다. 갑자기 쓰러진 사람이 스스로 심폐소생술을 해서 <clears throat> 살아날 수는 없다. 그러니 쓰러지기 전에 살펴주고 보듬어 주어야 한다. 마음에도 해우소가 필요해. 해우소? 소란 떨고 싶지 않아 아무렇지 않은 척 격해지는 감정을 몰아세우며 누르기에 바빴다. 바쁘게 지내다 보면 잊혀지겠지라는 생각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감당하기 벅찰 정도로 일을 하면서도 그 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어쩔 수 없는 작은 감정들까지 진으로 막았다. 폭풍정야의 모습은 고요하지만 평화로운 풍경과는 거리가 멀다. 그렇게 겹겹이 눌러 담은 압축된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버린 날에는 나 스스로 나를 감당하기 어려울지도 모른다. 달아오른 순간의 감정들을 그때그때 팡팡 터뜨려 날려버리지는 못해도 적절하게 비워내며 살아야 한다. 내 감정을 누르며 사는 것은 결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아, 이 해우소라는 말이 그 말인가요? 비워내며 팡팡 터뜨려 날려버리진 못해도 비워내야 된다는 말인가 봐요. 해우소가.
터널은 지나가는 길이 일부일 뿐. 살다 보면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긴 터널을 지나는 시간이 있다. 얼마나 더 가야 빛을 볼 수 있는지, 얼마나 더 참아내야 하는지 알 수 있다면 좋겠지만 도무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린 이 고통을 잘 이겨내기도 한다. 그건 단순히 남은 시간이나 물리적 거리를 확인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터널은 지나가는 길이 일부일 뿐이며 끝에는 반드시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믿음 때문일 것이다. 이별보다 어려운 게 이해야. 이해가 어려울까? 이별이 어려울까? 이해하지 못해 결국 이별하는 것이다. 이별이 어려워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것을 참고 견디려고 노력하지 마라. 헤어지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것을 힘들게 참아내는 것이 잘못된 것이다. 언제나 나를 위한 선택이 먼저임을 기억하자. 이해가 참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별하는 거는 이별이지만 이해할 수 없어서. 가끔은 모난 사람이 되자. 둥글둥글 매끄럽게 살며 여기저기 줏대 없이 돌아다녀 상처 입기보다 생긴 대로 사는 게 낫다. 지구가 둥글다고 모두가 둥글 필요는 없다. 모두가 다 각자의 모양대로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사는 것이다. 장점이 때론 맹점이 되기도 해. 장점은 좋고 단점은 나쁘다. 나눠 말하지 말자. 살다 보면 때로는 장점이 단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장점이 되기도 한다. 장점을 살려 뭔가를 해야 한다고 단점은 다 버려야 한다고 하지만 누구는 장점이라고 생각한 것 때문에 인생이 꼬이기도 하고 누구는 단점이라 생각한 것을 살려 행복해지기도 한다. 사람은 모두 장단점을 타고나지만 어떻게 사느냐는 자기의 몫인 것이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 이유. 예쁘고 멋진 것들을 보면서 왜 갑자기 거기에 나를 빗대어 싸한 분위기를 만들어낼까? 난 그냥 나일 뿐이다. 감정은 소비재야. 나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과 일에 감정을 소비하며 시간을 보내지 말자. 내가 관심을 갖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내 기분과 하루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뿐이다. 오늘 아침 내 기분은 어떠한지 살피고 무엇을 먹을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생각하며 안부가 궁금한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내 하루를 더 풍요롭게 만든다. 남의 삶을 들여다보지 말고 나의 삶에 집중하며 살자. 비중 없는 조연들을 지나가게 두자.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으려 애쓰기보다 나를 먼저 보듬어주고 인정하며 사랑하자. 어차피 그 누군가라는 대상은 계속해서 바뀌기 마련이다. 내가 스스로에게 당당할 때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 내가 그 사람에게 소중한 존재가 된다.
이별에 대처하는 자세. 이제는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내야 할 때이다. 하고 싶었던 일을 하고 살고 싶었던 것들을 선물하고 조금 더 멋진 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기회로 삼으면 된다. 나를 떠나간 사람에게 복수한다는 생각보다 조금 더 나은 내가 되어 조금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나를 위해 살아야 할 시간이다. 그림자에 속지 마. 빛을 등지고 걷지 마. 외롭다고 빛을 등지고 걷는다면 언제나 어두운 그림자 벗하게 돼. 앞을 바로 봐봐. 저마다 저렇게 자기만의 아름다운 빛을 자랑하기 바쁘잖아. 뒤돌아보지 마. 애써 내 어두운 면을 볼 필요는 없어. 꽃이 나를 보며 웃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마주한 이름 모를 한 꽃 한 송이가 웃고 있었다. 정확히는 꽃이 나를 보고 웃는 게 아니라 내가 꽃을 보며 웃는 것이지만 이내 마음이 따뜻해졌다. 부디 계속 아름답기를. 팔랑깨비. 팔랑깨비를 불어본 적이 있나요? 어릴 적에는 많이 부르면서 장난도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주책이라고 할까요? 팔랑깨비가 어디에 있을까요? 뿌리 깊은 나무 같은 사람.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려 중심을 잃기보다 나만의 시간을 홀로 견디며 나이테를 겹겹이 두른 다음 나무처럼 부러지더라도 곧게 서서 내 자리를 지키고 싶다. 그래야 누군가에게 그늘이 되고 때로는 기분 좋은 바람을 전할 수 있을 테니까. 행복해지고 싶을 때 읽어볼 것. 행복해지고 싶다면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채 산다. 행복을 찾기 전에 먼저 찾아야 할 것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바로 나 자신이다. 의심하기 전에 수고했단 말부터. 내 삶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힘든 이유는 사람들의 눈에 최고가 되고 싶은 욕심 때문인지 몰라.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난 이미 최고로 잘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 그런 나에게 고생했다고 다독여줄 수 있어야 해. 토닥토닥. 평범한 사람은 없어. 평범하게 산다는 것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순간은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시작된다. 그 사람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와 다른 사람의 삶을 내 삶에 대입하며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고 생각한다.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내 곁에 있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며 일상에서의 소소한 행복을 느끼는 것. 나에게 집중하며 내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평범하게 사는 것이다. 그러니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말 것. 그는 나일 뿐이다. 내 멋대로 살면 된다. 꼭 티를 내야 한다. 괜찮지 않은데 괜찮은 척하면 괜찮아지지 않는다. 괜찮지 않을 때는 괜찮지 않다고 말해야 괜찮아질 수 있다. 그러니 괜찮은 척 살지 말고 괜찮지 않을 때는 괜찮게 살 수 있게 괜찮지 않은 티를 내자. 괜찮지 않으면은 안다고 말을 하세요.
괜히 괜찮은 척 하면서 그렇게 살다 보면은 속이 문드러져 갈 수 있어요. 정말 괜찮지 않다고 말을 하면은 누군가가 옆에서 토닥거려주고 그러다 보면 그 상처가 아물 거예요. 과소평가보다 과대평가가 나아. 스스로를 과대평가할 필요는 없지만 과소평가하는 것보다 낫다. 사람의 가치는 정해져 있지 않다. 그리고 개인의 가치는 그 누구도 평가할 수 없다. 그러니 본인이 가능성을 믿고 시작하라. 나를 사랑하지 않은 나에게 누군가 나에게 관심 가져주길 바라면서 나는 나에게 관심이 없고 누군가 나에게 웃음으로 대해주길 바라면서 나는 웃음을 잃었으며 누군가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길 바라면서 나는 나에게 친절하지 않고 누군가 나에게 사랑을 주기를 바라면서 나를 사랑하지는 않는다. 나는 나를 돌보지 않으면서 누군가 나를 돌봐주길 바란다. 사랑받기를 바란다. 아름다운 외모를 가꾸는 방법. 내가 점점 못생겨지는 이유는 내 마음이 바르지 않기 때문이다. 웃으며 다독이지 못하고 항상 잘못된 일이 책임을 다 스스로에게 물으며 자책하고 짜증내기 바빴다. 그렇게 혼자 내팽개쳐진 내가 좋은 모습을 하고 있을 리가 없는 것이다. 별다른 노력 없이도 외모를 가꾸는 방법. 사랑받는 사람이 예뻐지는 것처럼 나 자신에게도 괜찮아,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며 애정을 갖자. 그래서 점점 못생겨져 가는 걸까요? <laughs> 괜찮아, 잘 될 거야, 몽실맘. 토닥토닥. 시간이 없는 건 마음이 없어서야. 아파서 너무 아파서 이곳을 떠났었다. 그렇게 낯선 곳에서 낯선 나와 마주하며 시간을 보냈다. 나를 미워하지는 않았지만 한 번도 얘기를 들어준 적 없는 나를 달래며 위로했다. 그동안 무심했던 나에게 지금까지 돌보지 못하고 살아서 미안하다고 말이다. 그러자 아무 말 없던 내가 말했다. 괜찮아. 이제는 충분히 나와 시간을 보냈으니 그것으로 되었어. 이제는 돌아가도 괜찮아. 그렇게 나는 나를 용서하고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다. 관심이 없다는 건 애정이 없다는 말과 같다. 누군가를 좋아하면서 관심이 없을 수는 없다. 살아가기 위해 나를 돌볼 시간이 없었다고 변명하지만 내가 아닌 다른 것들에 신경 쓰기 바빴다. 나는 내가 잘 아니까, 나는 나니까 괜찮다면 말이다. 내가 나와 오롯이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다른 누구와도 더불어서 살아갈 수가 없다. 그러니 언제든 가던 길을 멈춰서서 나를 살피는 일에 인색해지지 말자. 나를 돌보는 일은 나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지키는 것과 같다.
나보다 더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은 없어. 내 삶은 누군가에게 맡기려 하지 말고 스스로 주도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누군가에게 기대를 하고 하면 할수록 마음은 더 공허해지고 외로워질 뿐이다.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없음을 인정하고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한다. 내가 먼저 웃을 수 있어야 나를 보며 웃는 상대의 웃음을 밝은 웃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 틀린 게 아니라 덜한 것. 살아가는 게 정답이 어딨어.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지. 그 선택에 대한 결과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틀린 것이 아니라 단지 조금 덜 만족스러운 것뿐일 거야. 그냥 나라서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나로서 온전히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 행복이라는 단어를 쫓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나로서 말이야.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 무언가를 소중히 여기는 동안에도 나 또한 소중한 존재가 되고 아름다운 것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 난 이미 아름다워지는 것이다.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야. 못한다고 생각하면 못하는 것이다. 힘들어서 놓았다면 다시 잡을 수는 없는 것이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다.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이다. 마음이 장고장을 방지하는 방법. 웃고 싶으면 웃고 울고 싶으면 울어도 된다. 힘들면 쉬다 가고 방법을 모르겠다면 잠시 미루면 된다. 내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감추거나 참지 않고 감정에 솔직하게 반응해 마음의 고장이 없다. 시간은 약이 아니야. 시간은 약이야. 이 또한 지나가 라고 말하며 모든 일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고 하지만 그 일을 해내거나 헤쳐나가야 하는 건 나 자신이다. 시간은 다 지나가죠. 그렇지만 해결해야 할 문제는 내 자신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2장은 이자까지 하고요. 3장은 이따가 와서 다시 여러분에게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그동안 해피 해피.